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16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주일, 부활절 달걀 바구니 만들기 선생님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그림자료, 삶은 달걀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풀, 테이프 준비되었나요? 오늘은 짜잔! 이 달걀 바구니를 두 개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 거니까 우리 친구들 선생님 잘 따라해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합시다. 자, 먼저 그림을 뜯어줄까요? 자, 이 노란색 하트가 그려져 있는 이 길쭉한 종이는 뭐가 될까요? 여기 손잡이, 가방에 손잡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뜯고 있지요? 짜잔! 그리고 예수님이 그려진 하트 그림은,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요거는 달걀 바구니가 될 거예요. 잘 뜯어주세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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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요렇게 접었으면 여기 예수님 그림이 보이게 이렇게 여기 선 쭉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여기 풀칠 써있는 분홍색 그림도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자, 요렇게 접어줍니다. 요렇게 뜯어줘도 괜찮아요. 자, 요렇게 접고요. 다시 펴서 자, 여기 초록색이랑 노란색 이쪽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자, 접고 나면 우리 친구들 분홍색 풀칠 있는데 여기 예수님 그림하고 만나는 쪽을 조금, 이쪽도 조금 분홍색 있는 데까지만, 여기도 조금, 이쪽도 조금 이렇게 해서 다시 접어보면 요렇게 풀로 붙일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자, 여기 접고 접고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풀로 붙일 거예요. 자, 풀칠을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은 풀칠 글씨가 보이게 이렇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뒤집어서 하면 풀이 손에 묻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 여기 딱 풀은 선생님처럼 이렇게 풀칠을 해놓은 다음에 살짝 말랐을 때 붙이면 더 잘 붙거든요. 자, 이렇게 접어서 만날 수 있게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쪽도 만날 수 있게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시고 이게 떨어지지 않게, 왜냐하면 삶은 달걀은 조금 무거우니까 테이프로 뜯어지지 않게 풀칠을 한 뒤를 붙여주겠습니다. 이쪽도 테이프로 붙이고 반대쪽도 아까 풀칠해 놓았으니 붙여볼 거예요. 이쪽도 붙여볼 거예요. 그리고 이 위에 테이프로 짜잔! 이쪽도 테이프로 짠, 짜잔! 자, 바구니 완성! 이제 손잡이도 붙여야겠죠? 여기 풀칠 돼 있는데 아주 풀칠을 많이 하면 손잡이가 너무 짧아지니까 여기 이만큼만, 얼만큼인지 알겠어요? 또 이쪽도 이만큼만 풀칠 글씨 있는 만큼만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 풀칠 써 있어요. 여기에다가 꾹 눌러주세요. 여기다 꾹 누른 다음에 여기도 손잡이가, 왜냐하면 계란이 조금 무겁기 때문에 삶은 달걀은 무거우니까 풀칠 한 곳에 이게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꾹꾹 눌러서, 그리고 이쪽도 여기 풀칠 써있지요? 풀칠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나서 테이프로 짜자잔, 테이프로 이렇게 보이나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짜잔! 부활절 달걀 바구니 완성! 자, 선생님은 미리 하나를 만들었기 때문에 두 개가 벌써 되었어요. 여기에다가 계란 하나, 계란 두 개, 이쪽도 계란 하나, 계란 두 개. 자, 부활절 달걀 바구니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 부활절 달걀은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나요? 부활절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3일 만에 돌아가셨는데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새 생명을 얻었잖아요. 그래서 이 달걀은 옛날 옛날부터 새 생명과 부활을 뜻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부활절날 달걀을 먹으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는 그런 의미랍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 바구니를 바구니에 있는 계란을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면서 먹는 것도 좋겠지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친구들에게 또는 이웃들에게 계란 이렇게 바구니 주면서 내 친구들이나 이웃들에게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주일이야. 새로 태어나신 날이야 하고 알려줄 때 이 선물 주면서 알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해요. 말씀으로 쑥쑥쑥 부모님과 함께해요. 안녕.